다행히 뜬은 넓어서 배추 심고 고추 심고 상추 심고 파 심고 고양이들과 함께 정구치고 살았다. 달빛이 스며드는 차가운 밤에는 이 세상 끝을 끝으로 온것 같이 무섭기도 했지만 책상 하나, 원고지, 펜 하나가 나를 지탱해주었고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그 세월 옛날의 거지 나를 지켜주는 것은 오로지 전박 운이었다. 그랬지, 그랬었지. 대문 밖에 쓰는 너의 짐승들이 오르릉거렸다. 늑대도 있었고, 영우도 있었고, 같이 독사하이나도 있었지. 모진 세월 가고, 아, 편안하다. 늙어서 이리 편안한 것을 버리고 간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